나뭇잎 사이로 바람이 지나는 소리. 귀 기울일 시간도 없는 바쁜 일상에 무심하게 지나쳤던 이 소리를 갑자기 들을 수 없게 된다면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울컥울컥 서름이 폭받치고 우울증 오고 막 그래가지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래요. 막 집에 가면 가만히 있은 게 이게 귀가 안 들리니까 밖에 나가면 아는 사람 보면 말 걸으면 내가 못 들어온 상처받잖아요. 그게 하루 종일 집에 가 혼자 있은 게 눈물을 흘리고 맨날.
너희들 목소리가 하나도 다 안 들리겠다. 이제 어떡하니? 라고 지나듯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이제 딸아이가 이야기를 해요. 저한테. 엄마, 엄마가 혹시 소리를 다 잃게 되더라도 우리들 목소리는 꼭 기억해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잃었던 소리를 다시 찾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냥 이래 일대일로 이래 하니까 좋구나. 이전 것처럼 들을 수 있으니까 좋구나. 이거 하고 나서 그런 생각 들었지.
아주 놀라웠죠. 눈이 막 번쩍 뜨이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뭐 일단 가만히 있는 데만 해도 소리가 들리는 거.
갑작스런 난청으로 적막에 휩싸인 환자들. 이들에게 희망의 소리가 다시 들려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갑자기 귀에서 이상 신호를 보냅니다. 평생 세상의 다양한 소리를 접하며 살아온 날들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어제까지 아무 일 없이 지내다가 하루아침에 소리가 사라지는 경우를 바로 돌발성 난청이라 부릅니다. 만약 귀가 들리지 않는다면 우리 일상은 얼마나 불편할까요?
제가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귀를 막고 자주 가던 커피숍을 찾았는데요. 익숙한 장소지만 귀가 들리지 않으니 낯선 공간이 돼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커피 주문할게요. 네. 카페 모카에 뭐뭐 들어가요? 시럽.
어, 초코랑 초코만 들어가세요. 초코만 들어가세요. 초코.
에?
초코만 들어가세요.
아, 초코? 초코요?
어렵게 주문에 성공했지만 진동벨이 울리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한 곳에 집중하고 있으면 바로 앞에서 전화가 와도 알아차리지 못했는데요. 평소 간단하게 해결하던 일들도 쉽지 않은 일이 돼버린 겁니다. 길을 걷다 실수로 물건을 떨어뜨려도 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냥 지나치게 됩니다.
길을 걸을 때에도 위험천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리가 사라진 일상은 불편하고 또 위험했습니다.
네, 제가 짧은 시간 동안 난청 체험을 좀 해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자주 다니는 익숙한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귀가 들리지 않으니까 좀 낯설게도 느껴졌고요. 또 불편하고 또 위험한 상황들도 종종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난청을 겪고 계신 분들은 얼마나 불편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루아침에 소리를 잃어가고 있는 돌발성 난청 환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순례 씨도 갑자기 귀가 들리지 않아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미 어, 달팽이관이 많이 망가져서 어, 보청기로
어제 저녁 내내 밤을 잠을 못 잤더니 죽겠네 더.
왜 잠을 못 주무셨어요, 어머니? 왜 잠을 못 주무셨어요?
너무 막 울컥울컥 서름이 복받치고 우울증 오고 막 그래가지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래요. 막 집에 가면 가만히 있은 게 이게 귀가 안 들리니까 밖에 나가면 아는 사람 보면 말 걸으면 내가 못 들으면 상처받잖아요. 그게 하루 종일 집에 가 혼자 있은 게 눈물을 흘리고 맨날.
그녀의 청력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검사부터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할 수 있는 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달걀,
달걀,
포도,
커피,
포도, 모자.
배대, 배대,
일상에서 흔히 쓰는 단어도 알아듣지 못하는 순례 씨. 대화를 나누는 것도 힘든 수준으로 보입니다.
두 단어 중에서 한 단어 맞추시면 돼요. 보청기 낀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뇌파 검사도 진행했습니다. 청각기관의 전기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서인데요. 순례 씨의 청력 상태는 꽤 심각한 상태입니다.
전혀 안 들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보통 우리가 구십 데시벨 정도면 고심도 난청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양측 고심도 난청이라고.
우리의 귀는 아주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냉장고 소음처럼 이십오 데시벨의 작은 생활 소음도 감지합니다. 일상 대화 소리인 사십에서 칠십 데시벨이 들리지 않으면 중고도 난청인데 이는 보청기로도 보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칠십 데시벨 이상의 청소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고도 난청으로 인공와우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미 어, 달팽이관이 많이 망가져서 어, 보청기로는 재활할 수 없는 상태라서 이 수술을 하시는 거고, 이 수술로서 잘 재활만 되시면 뭐 예전에 듣던 거 잘 들으시던 거 구십오 퍼센트까지 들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저 보시고 말씀하시면 돼요.
뭐든 뭐 말하고 말을 하고요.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모르.
<laughs> 알겠습니다.
갑작스런 이명 증상과 함께 찾아온 난청. 결국 인공와우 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내일 수술 잘 하시라고. 안 들리셨을 때는 막 비가 온다는 거예요.
비가 온다고요?
네, 막 귀 속에서 막 비가 장대비가 막 쏟아진대요.
음.
막 내가 뭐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먹었어요.
그게 언제예요?
그게 작년이죠. 작년 오월. 오월 달. 네.
안 들리고 내가 말을 못해줘 가지고 미쳐버려. 죽을 지경이단게 죽을 지경. 이런 것도 지켜봐서 속을 알더라고. 다 모르고. 아니 놈들은 그냥 거기서 내가 못 알아듣으면 회관에서는 웃는단 말이요. 웃어. 그러면 오메 사람은 미치겠구만 저러고 웃고 있다고 막.
우리는 여러 단계를 거쳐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중 달팽이관은 들어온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꿔 뇌로 전달하는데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청력에 이상이 오는 겁니다.
달팽이관 내에서 어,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 부분이 유모세포 혹은 털세포라고 하는데요. 이 유모세포 안으로 어, 그런 전해질들이 들어와야 전기 신호가 발생을 하는데 그 기능이 안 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유모세포가 이제 퇴화가 돼서 어, 청력이 이제 어, 소실되는 그런 패턴을 보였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달팽이관 속에는 만 오천여 개의 유모세포가 있습니다. 이 유모세포가 손상된 경우에는 아무리 소리가 들어와도 뇌까지 신호가 전달되지 않아 난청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 난청 환자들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연평균 오 퍼센트씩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분이 좀 어떠세요?
돌발성 난청 진단을 받은 양덕 씨의 수술날.
기분이 좀 어쩌셔? 요렇게 생긴 기계를 여기다, 여기다가 넣겠죠. 이렇게 안에 이렇게 달팽이관이라고 있는데 여기 있는 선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예. 수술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나면 요 기계를 요렇게 붙여갖고 듣던지 아니면 요렇게 귀에다가 요렇게 차시고 나서 요렇게 붙여서 붙이면 소리가 들리고 떼면 안 들리고 그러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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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새끼 손톱보다 작은 달팽이관에 전극을 삽입하는 세밀한 수술이 진행됩니다.
보통 한 달 있다가부터 소리를 듣기 시작할 거고, 한 달 있다가 듣는 소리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리는 소리가 아니고 처음에는 좀 이상한 소리가 들릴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머리 자체가 그런 것들을 잘 인식하면서 이해하고 금방 또 학습을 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한 두 달, 세 달 지나면은 어느 정도 대화가 얼마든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수술을 받은 지 한 달 후 양덕 씨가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인공와우를 부착하는 날입니다. 처음에는 소리가 명확히 들리지는 않지만 재활을 하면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뭔 소리 나네?
소리 나요?
음.
나요? 아드님하고 말씀 나눠보세요.
음, 음.
대화 한번 해보세요.
엄마, 들려?
어?
아들 목소리 들려?
음, 소리가 들린 게 좋다.
나 용돈 좀 줘.
음, 좋아. <laughs>
다시 미소를 찾게 된 양덕 씨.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음, 찍었어.
구십이 세 보영 씨도 인공와우 수술을 받았는데요.
내가 제일 나이 많. 지금 몇이요? 나, 난 구십둘이야.
아유, 그러시다고.
아, 아.
건강 하나만큼은 자부했지만 갑작스런 돌발성 난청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고령이지만 진단 이 개월 만에 수술을 받아 다시 들을 수 있게 됐답니다.
이래 상대방이 써주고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불편해. 그래서 막 이판사판 막 그냥 다시 다시 잘 듣고 싶은 생각이야 막 많지.
인공와우 수술 후에는 꾸준한 재활이 중요한데요. 양쪽 귀 모두 인공와우 수술을 한 보경 씨는 수술받은 지 육 개월 만에 직장에 복직했습니다.
전화는 와우에다가 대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만 들어오면은 뭐.
예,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 난청이 있었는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자, 네.
와우가 지금 있는 건가요, 머리에?
네, 여기 숨어 있어요.
<laughs> 전혀 몰랐어요.
<laughs> 네, 여기 숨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와우가 이렇게.
네. 아, 숨어 있네요. 까매서 몰랐어요.
네. 네. <laughs> 제가 얘기 안 하면 다들 모르시는 거죠.
네.
어, 이렇게 머리를 묶고 와우를 바깥으로 빼면 어떤 분들은 이제 그냥 핀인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예, 그냥 핀인 줄 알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네. 어렸을 땐 정상이었고요. 어, 이십 대 초반부터 청력에 이상이 있다는 걸 알기 시작했고, 어, 아주 사람들과의 대화가 어렵다라고 한 거는 어, 한 삼, 사 년 전부터 잘 들리지 않는 거죠. 이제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엄마 나이가 마흔 살이 되면 너희들 목소리가 하나도 다 안 들리겠다. 이제 어떡하니? 라고 지나듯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이제 딸아이가 이야기를 해요. 저한테. 엄마, 엄마가 혹시 소리를 다 잃게 되더라도 우리들 목소리는 꼭 기억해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그 말 한마디가 굉장히 가슴을 많이 울렸고.
아이들의 소리를 계속 듣고 싶었기에 그녀는 부단히도 노력했습니다. 엄마라는 이름은 보경 씨를 한없이 강하게 만들었죠.
직장에 복직한 지 어느덧 일 년, 양쪽으로 인공와우 수술을 해 여러 사람과 함께 대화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소음이란 소음은 다 갖다 댄 거예요. 뭐 선풍기를 갖다 대기도 하고 아니면 드라이기를 틀어가지고 막 쎄한 소리를 계속 주면서 옆에서 얘기하는 거 듣는 훈련들. 그래서 계속 훈련 연습을 막 계속 했어요.
양이 수술과 꾸준한 재활로 소리가 어디에서 나는지 방향을 판별하고 듣고 싶은 소리만 가려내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맞아, 맞아. 불합격, 합격 이렇게 꽝꽝 이렇게.
다 이룬 것 같아요. 정말 다 이룬 것 같고 그냥 저한테 주어져 있는 이 매일매일의 삶을 제가 소리를 들으면서 살고 있다는 그 자체가 저는 꿈을 다 이룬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행복한 요즘입니다.
생후 십 개월 때 인공와우 수술을 받은 하윤이.
청신경병증이라 해서 애들이 소리에 반응은 하는 애들이 있지만 이제 검사, 정밀 검사상으로는 안 들리는 그 희귀병이라고 하더라고요. 희귀 난청. 유전자 검사를 안 했더라면 저희 예전 생각처럼 그냥 기다리지 않았을까, 한 세 살까지는 저절로 좋아지겠지, 막 이렇게 그럴 마음, 마음이었죠.
큰 소리에는 반응을 보였던 하윤이. 그래서 청력의 문제를 알아차리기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윤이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난청을 일으키는 돌연변이 유전자를 찾았습니다. 특히 이 돌연변이 유전자는 수술 시기가 중요한데요.
우리나라 소아의 청각신경병증의 제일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오티오에프라고 하는 유전자에 의한 이제 청각신경병증입니다. 이 오토프라고 하는 유전자 변이에 의한 청각신경병증은 이십사 개월 이후에 수술을 했을 경우에 수술 성적이 들쭉날쭉이에요. 제각각인 것이죠. 이 세 이전에 수술을 했을 때만 뇌파가 정상화가 되고, 그 이후에 수술할 경우에는 뇌파에 영원한 그런 결함이 남고 또 이러한 뇌파가 좀 지연되는 그런 소견을 보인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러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어, 특히 이러한 오토프 변이가 발견되면, 어, 수술을 일찍 하는 그런 것의 중요성을 의료진과 부모님 모두 체감을 하면서 그리고 빠른 청각 재활을 시도를 하는 것이 아이의 언어 발달과, 어, 발음 그리고 두뇌 발달을 위해서 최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청각장애인 최초로 시의원이 된 승호 씨는 삼 년 전 인공와우 수술을 했습니다.
다시 소리를 듣던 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주 놀라웠죠. 눈이 막 번쩍 뜨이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어, 일단 가만히 있는 데만 해도 소리가 들리는 거. 저는 몰랐어요, 그동안.
자신처럼 난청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시의원에 도전했다는 승호 씨. 인공와우, 수술비 지원 예산 확대 등을 통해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보탬이 되어주고 싶었답니다.
어, 지금은 수술하고 나서 언어 치료도 받고 말도 재활하고 듣는 것도 훈련했기 때문에 어, 얘 정말 잘 듣네, 말 잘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는 굉장히 말을 좀 버벅였어요.
승호 씨도 유전자 검사를 통해 난청의 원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평생을 고민하고 있던 유전자가 이 청각장애 원인을 몰랐던 유전자가 알게 됐다고 하니까 이 유전자 케이스 중에 이십 대 초반 때 하신 분은 한 구십 몇 프로 이상 잘 듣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청각장애의 원인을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꼭 유전자 검사를 한 번쯤은 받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인공와우 수술 후 이들이 진짜로 되찾은 건 사랑하는 이들의 목소리와 소소한 일상의 즐거움, 그리고 행복입니다.